너 정말 계속 이럴 거야?
오빠는 뭘 때렸다고 큰 소린데!
나 진짜 이렇게 못 살아.
누가 할 소리?
이혼해!
좋아! 해, 이혼. 대신 위자료 내놔.
뭐 위자료? 야! 너 혹시 적반하장이라는 말 알아? 내가 위자료 받아야 될 판에 위자료 왜 줘?
그쪽이야말로 적반하장이네요. 우리 결혼 당신 때문에 쫑난 거잖아.
<laughs> 아니 근데 뭘 이렇게 많이 사왔어? 신혼여행 경비도 빠듯했을 텐데.
이거 엄마가 갖고 싶다던 핸드백. 이거는 누나 지갑이랑 화장품. 이거는 매형이 노래 부르던 발냄새 30년산.
세상에.
너 돈 좀 꽤나 썼겠다. 엄마 가방만 해도 이게 얼마야? <laughs> 암튼 쌩이요. 올케도 고마워.
아유 고맙다 고마워. 어울리니 봐봐.
잘 어울린다.
아유 세상에.
얼굴 좀 풀어. 응?
지금 얼굴 풀게 생겼어? 어떻게 저거 다 사는 동안 우리 엄마 아빠 거 하나를 안 사냐? 생각하니까 또 열받네.
에이, 장인 장모님 나 보려고 하지도 않으시잖아.
오빠 같음 오빠 딸이 20살에 결혼하겠다고 집 나가고 그러는데 사위가 마냥 예쁘겠어?
그러니까.
그러니까 일부러라도 우리 엄마 아빠 선물 더 좋은 거 사서 마음 좀 풀어드리면 안 돼? 어떻게 여윳돈 생겼다고 오빠 가족만 쏙 챙기냐?
아이 몰라, 화 풀어. 응? 야, 그것도 그렇지만 너네 집은 우리 집보다 훨 잘 살았잖아. 그리고 너네 부모님 웬만큼 비싼 거 아니면 눈에 차지도 않으셨을 거 아니야?
그게 핑계가 돼? 하긴 그 정도는 애교지. 그 후로도 당신은 항상 당신 가족이 우선순위였잖아. 우리 부모님 힘들어졌을 때도. 오빠, 이 돈 어디다 썼어? 어제 100만 원이나 빠졌는데?
엄마가 뽑아 쓰셨나 보지. 현금카드 엄마가 갖고 있잖아.
뭐? 어머님이 아무 때나 돈을 찾아 쓰실 수 있다고?
그게 왜?
아니, 왜 오빠 월급을 어머니가...
가족끼리 네 돈 내 돈이 어딨어. 너 내가 너랑 네 돈 내 돈 하면 좋겠어? 그리고 우리 엄마 혼자서 돈 벌어서 나랑 누나랑 키웠는데 내가 지금 엄마 돈 좀 쓰게 하는 게 뭐가 문제가 돼?
그래도 이렇게 막 뽑아 쓰시면 우린 어떡해.
아, 너 자꾸 시끄럽게 그럴래? 아, 결혼 전엔 월급에 보너스까지 엄마 다 드렸어. 그런데 앞으로 엄마가 보너스는 우리 보고 관리하라고 하시던데 그거면 됐지 뭐.
뭐? 엄마, 이게 어떻게 된 거야?
그러게 말이다. 우리가 너랑 박서방한테 너무 모질게 해서 이런 일이 생기나 보다.
그런 말이 어딨어. 근데 못 막으면 부도라니? 갑자기 왜?
안성에다 무리해서 공장 낸 게 화근이었어.
공장장이 공금 들고 도망까지 가고. 그래서 말인데 너 여윳돈 좀 있니? 한 3천만 있으면.
내가 한번 물어볼게, 엄마.
어떻게 양쪽 집안에 갑자기 이런 일이 생기냐?
어?
아, 매형도 사기당해서 길거리로 나앉게 됐다나 봐. 근데 어쩌지? 일단 매형 급한 돈 갚아주기로 해서 모아둔 돈 다 그쪽으로 들어갈 것 같은데. 그리고 말이야.
올케 왔어?
신세 좀 지게 생겼네요.
아유, 매형 신세는 무슨 가족끼리 그냥 편하게 계세요.
우리 집엔 10원 한 장 안 보태주더니 그 집 식구는 잘도 먹여 살리더라.
매형한테 먼저 빌려주겠다고 약속한 걸 어떡해?
우리 엄마 아빠 결국 부도나서 단칸방에 사시는데 그거 보는 내 마음이 어땠는지 알아?
난 뭐 마음이 편했는 줄 알아? 그래서 그때 다음부터는 우리 집안일만큼 너네 집안일 신경 쓴다고 했잖아.
맨날 다음번 다음번이잖아. 도대체 언제? 우리 부모님 돌아가시고 나서?
그래서 넌 그것만 생각하고 네가 잘못한 건 생각도 안 해? 집안 꼴이 이런데 얘는 어딜 갔어?
어딜 가긴 아르바이트 한다고 또 나갔지.
휴일인데?
휴일이고 평일이고 낮이고 밤이고 일 하셔야겠댄다.
그래서 엄마가 밥 차려주러 올라오신 거예요?
어서 밥 먹기나 해.
야, 너 진짜 한마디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난 애 보느라 식당 일이며 집안일이며 엄마 제대로 돕지도 못하잖아. 엄마가 며느리 보고 언제까지 이 고생을 하셔야 되는 건데?
됐다. 이게 다 내 팔자지.
여보세요.
너 당장 들어오지 못해?
나 바쁘니까 이따 통화해.
야! 너 아르바이트 하면서 밥 한 번 차린 적 있어?
당신 엄마 조금 고생하시는 게 그렇게도 속상하고 눈물 나?
넌 이 집안 며느리야. 며느리면 며느리 할 도리 다 해야 될 거 아니야!
며느리? 내가 이 집안 며느리가 맞긴 맞니?
<laughs> 아이고, 야, 그때 되면 유채꽃이 그냥 한창이겠다. 가족 여행 가는 게 우리 이게 얼마만이니?
그러게나 말이야. 근데 이번에 올케 빼고 가면 안 되나? 난 올케 불편하더라. 나이 차가 많이 나서 그런지 말도 하나도 안 통하고. 게다가 요새 하는 짓 보면.
아유, 그 사람 아르바이트 때문에 가지도 못할 텐데 뭘.
엄마, 이번엔 우리 가족끼리 유채꽃 배경으로 사진 이쁘게 찍어서 액자에 걸어놓자.
그래, 그러자. <laughs>
아, 엄마, 여행 가기 전에 옷도 화사한 걸로 한번 사세요. 그래야 사진빨도 잘 받지.
그럴까?
당신은 자기 가족 챙기느라 우리 부모님은 물론이고 나까지 뒷전이었어.
너 때문에 고생하시는 우리 엄마 여행 한번 시켜준 게 무슨 잘못이야. 그리고 너 참 양심도 없다. 우리 엄마 결국 너 때문에 그렇게 된 거 몰라? 아유, 얼마나 많이 다쳤길래 입원을 다 해.
아이고.
야, 나 더 이상은 개꼴 못 보겠다. 집에 들어 앉히든가 아예 개더러 나가라고 하든가 결판을 내. 알았어?
그래도 또 나왔단 말이야. 나 정말 너처럼 집안일에 손 하나 안 댄 여자랑 더 이상 못 살아!
왜 입 아프게 했던 말 또 해? 그러니까 이혼하자고. 나도 당신처럼 자기 가족만 죽어라 생각하는 남자랑은 더 이상 못 살아.
너 진짜 웃긴다. 언젠 내가 효자라 좋다면서 그거 알고 결혼한 거 아니야?
당신 집이랑 우리 집이랑 그렇게 다르게 생각할 줄 알았으면 내가 결혼했겠어?
누가 할 소리. 나도 네가 이렇게 어른 공경할 줄 모르는 게으르고 비상식적인 여자인 줄 알았으면 결혼 안 했지?
긴 말 필요 없고 얼른 도장 찍고 위자료 내놔.
이거 왜 이래? 이유야 어떻든 결국 너 때문에 이혼하는 거 아니야? 위자료 네가 내라!
웃기시네. 원인 제공을 한 건 당신이야. 위자료 내놔.
시댁만 챙기는 남편, 살림 안 하는 아내. 이혼 시 위자료를 줘야 하는 사람은?
오!
자, 우리 변호사 네 분은 세 분은 남편이라고 그랬고 김병진 변호사께서만 혼자 아내가 위자료를 줘야 한다고 생각하신 이유는요?
사실 부부 간에 결혼했으면 부부 간의 문제에 있어서 협조 의무는 서로 같이 가정일에 충실해야 되는데 그거를 아내가 잘못했다는 거예요. 그 남편이 처갓집에 도와주는 거는 기본적인 범위를 넘어가는 겁니다. 그래서 둘 다 깨끗이 위자료 없이 헤어지면 좋은데 굳이 이거를 법의 잣대로 누가 줘야 되냐 물으면은 그 판례들이 경향을 보면은 이런 겁니다. 처음에 누군가가 문제가 생겼죠. 그 다음에 나머지는 어떤 상대방이 문제를 일으켰으면은 그거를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적극적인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 반대 행위를 해서 문제를 더 크게 하면 그 사람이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사건에서 보면은 남편이 먼저 잘못을 조금 부부간의 문제 약간 문제를 일으켰잖아요. 그러면 아내가 그 문제를 해결을 하고 적극적으로 해결을 안 하고 그걸 팽개치고 더 크게 문제를 불렀기 때문에 아내가 위자료 책임이 있는 것 같은데 항상 먼저 한 사람이 뭔가 좀 잘못했더라도 상대방은 거기서 해결 못 나면은 해결하고 노력해야 되는데 안 하고 더 크게 키우면 오히려 그 두 번째 원인 제공자보다는 두 번째 잘못한 사람한테 오히려 좀 책임 묻는 경향이 있지 않는가 보여집니다.
남자분은 혼인의 그 의무, 혼인 당사자인 부인을 중시하기보다는 오히려 자기 가족을 중시함으로써 그 의무를 방기했고, 또 여자분도 그 남편과의 어떤 두 사람의 공동생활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자신의 친정을 돕는다는 이유로 혼인 생활에 충실하지 아니하고 밖으로 다녔다면 두 사람 다 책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결혼을 하게 되면 자신의 부모님하고의 가족이 이제 새로운 가족 구성으로 바뀌게 되는데, 그 새로운 가족이 이제부터 남은 인생을 함께할 나의 진정한 가족이라는 인식을 서로가 하는 것이 참 중요할 것 같습니다.
네네.
최종 결론. 이혼의 책임은 부부 모두에게 있지만 먼저 원인을 제공한 사람이 남편이므로 남편은 아내에게 위자료를 줘야 한다는 것이 다수 의견.